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예, 차별금지법이 이제 만약에 9월 달에 그게 입법이 돼서 그게 이제 시행이 될 경우에 생기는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인들도 잘 모르고 또 목회자도 잘 모르고 일반 사람들은 아예 뭐 이게 뭔지 모르죠. 오히려 좋게 여기죠. 아, 차별을 하지 말자는구나. 아, 그거 좋은 거지. 그렇게 생각해요. 특히 기독교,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이 차별금지법이 그냥 단순히 기독교에 뭐 안 좋다더라, 요 정도만 알고 있지, 실제적으로 목회자들이 목회 사역하는 데 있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일상적인 그 삶 속에서 이 차별금지법 때문에 자칫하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법적 처벌을 받거나 막대한 벌금을 물거나 그럴 일이 지금 앞으로 비일비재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지금 먼저 이와 같은 법들이 시행된 그 나라들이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가에 대해서 먼저 좀 알아야 돼요. 우선은 남자가 여자 화장실에 들어와도 법적 제재가 이제는 불가능해요. 그리고 남자가 여자 목욕탕에 들어와도 법적 제재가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자 탈의실에 어떤 남자가 자기 자신은 여성으로 생각한다 하는 그런 남자가 들어와도 거기에 대해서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앞으로 이제 그 건물마다 화장실 표시를 남자와 여자로 하는 것 자체를 아마 이제는 불법이다. 그리고 이제 새로 신축하는 건물에는 남자 여자 화장실 표시 자체를 이제 못하게 법적으로 아마 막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뭐 화장실 자체도 여성 화장실에 남자가 들락달락거리고 아마 그러면 얼마나 많은 성적인 범죄가 이루어질 일이 너무 많죠. 또 군대도 역시 지금 현재 군대에서 만약에 동성애가 지금 허용이 된다면 군대 안에서 그 계급 구조 가운데 얼마나 많은 성적인 그 문제들이 무진장 터지게 돼요. 그러면 결국 이 군대라는 조직체 자체가 와해돼 버리고 무너지고 굉장히 많은 사건들로 인해서 많은 범죄가 일어나고, 그로 인해서 젊은 우리 군인들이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엄청난 해를 입게 됩니다. 또 이제 동성애자가 이제 신학교나 신학대학에 들어가서 나중에 목사 안수를 받아도 그걸 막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 목사들이 어떤 교회 뭐 부교역자로 이제 서류를 집어넣는데, 아, 당신은 동성애자이기 때문에 안 된다. 그렇게 되면 또 막대한 벌금과 또 처벌을 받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동성애 커플에게 이제 입양을 보내지 않으면 그 입양 기관도 폐쇄가 될 거고 법적으로 제재받을 거고, 또 이제 신분증도 뭐 지금은 당연히 남성과 여성 두 종류의 신분증이 있지만 이제는 그 종류가 세 종류가 될지 네 종류가 될지 그건 몰라요. 자기 자신의 그 성적인 정체성을 나는 이것이다 저것이다. 뭐 외국에서는 뭐 48가지가 뭐 48가지인가 뭐 있다는 얘기도 제가 들었어요. 실제로 캐나다인가 어디 있죠. 지금 이 동성애, 그러니까 지금 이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동안 인류가, 인간이 보편적으로 옳다고 여겨지는 그런 어떤 인간의 그 도덕적, 윤리적 그런 가치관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무너뜨리는. 그러니까 이게 부모 자식 간에, 그 다음에 남자와 여자, 그 다음에 인간의 어떤 남성과 여성, 이런 것들을 경계선을 다 허물어뜨려 가지고 이제는 그런 것이 없는 세상을 만들자. 이게 차별금지법이에요. 사실은 지금 뭐 차별금지법, 그러니까 그 법적인 용어 자체가 마치 굉장히 지금 뭐 차별을 많이 하는, 차별을 많이 받는 세상이라는 그런 이미지를 줘요. 그런 생각을 줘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 사람들은 차별금지법을 무조건 좋게 여기고, 아, 차별하지 말자, 차별 없는 세상, 그러니까 좋게 여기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들의 아들, 딸이 이런 동성애나 이런 페미니스트나 이런 것으로 인해서 그들이 정신적, 신체적, 또 이런 그런 그 외 여러 관련되는 일에 있어서 해를 받거나 피해를 보거나 고통을 받거나 불이익을 받을, 그거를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교회가 제일 큰 문제입니다. 교회가 그동안 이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교회가 어쨌든 열심히 막았어요. 막았죠. 참 잘한 건데 지금은 이 차별금지법을 막을 수 있는 근본적인 힘이 없어요. 일단 여당 자체가 거대한 거의 180석에 가까운 그러한 국회의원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들이 법을 통과시키면은 막을 수가 없잖아요. 아무리 뭐 그걸 반대 청원한다고 해도, 물론 전 국민이 다 반대하면 모를까. 근데 그런다고 해도 국회의원들이 그냥 통과시켜버리면 그 법이 시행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한국교회는 참 이상한 게 이런 차별금지법을 만드는 이런 정치인들에게 표를 줍니다. 이런 정치인들에게 표를 주고 그들이 국회에 들어가도록 해요. 그게 참 희한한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이 좌파나 좌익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예, 아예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그런데 이런 차별금지법을 또 반대한다고 또 이렇게 뭐 서명을 또 합니다.
이게 모순이죠, 모순. 예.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되게 되면 교회가 가장 큰 피해를 봐요. 그러니까 지금 다른 종교에서는 차별금지법 반대 그거 별로 없잖아요. 오히려 더 막 차별금지법을 빨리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지. 근데 지금 이 차별금지법을 시행하게 될 경우에 교회는 성경의 그 가르침에 대해서 이제 제대로 가르치지 못할 겁니다. 동성애를 죄라고 하지 못하겠죠. 뭐 그것뿐이겠습니까? 아마 죄에 대한 것 자체를 얘기하기 힘들어요. 죄에 대해서 얘기하면 아, 차별받았다. 이건 차별금지법 위해가 되는 것이다. 그런 식으로 법적으로 소송이 벌어지게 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부 지금 이 그 차별금지법이 뭐 기독교에 그렇게 큰 지장이 없다. 그냥 일반적인 보편적인 차별금지를 말하는 거다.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제로 안 그렇습니다. 이런 차별금지법이 먼저 통과된 나라에 보면은 특히 이제 저 유럽, 북유럽 같은 경우 이렇게 보면은 결국은 기독교인들에게 제일 큰 막대한 해를 줘요. 그래서 이로 인해서 교회가 폐쇄되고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고 많은 기독교 사역자들이 사역을 못하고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럼 그것 가지고도 차별했다고 소송을 걸어옵니다. 자기가 믿는 그 신앙에 대해서 차별받았다. 나는 저 목사가 가르치고 설교하는 것 때문에 내가 믿는 신앙에 대해서 차별받았다. 그런 식으로 나와서 법적으로 소송을 해버리면은 그거 그렇게 됩니다. 그게. 그러니까 하나의 법을 만들어 놓으면 그 법을 가지고 온갖 꼬투리를 잡고 그걸 가지고 시비를 걸고 그걸 가지고 계속해서 그러한 반대하는 그 세력들을 무너뜨리는데 계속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별금지법이 우리 한국에서 사실 들어오게 되면은 이 교회가 정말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힘이 들어요. 아직도 교회 안에 이런 차별금지법을 만드는, 시행하는 이런 정치 세력들을 지지하는 우리 목사들, 교인, 신자들은 정말 그 사람들이 정말 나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해를 입는 거예요. 우리 한국 교회는 그러한 이 차별금지법을 지지하는 그러한 정치인들에게 표를 준 그런 목사들이 많고 그런 신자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일부 지금 이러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지금 기독교에서 지금 일부 이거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참 거세게 이거 잘못된 거 얘기하지만 한국교회가 전반적으로 지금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반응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규모가 큰 뭐 대형교회라든가 이런 데서 지금 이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자, 한국교회는 이 차별금지법으로 인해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이게 시행이 되면은 이제 그 이전과 이후는 하늘과 땅 차이고 천국과 지옥의 차이가 될 겁니다. 많은 목사들도 정신 좀 차려야 됩니다. 나는 목회자들이 정말 정신 나간 목회자들이 너무 많아요. 정치적으로 이러한 좌파, 좌익, 빨갱이, 주사파, 사회주의, 공산주의 이런 거를 얘기 안 하는 목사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 목사들 때문에 지금 이 지경이 된 거예요. 교회 안에 많은 청년들, 젊은 사람들에게 또 많은 신자들에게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바르게 가르쳤으면 적어도 기독교인들만큼은 이러한 차별금지법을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이런 것들을 만드는 정치인에게 표를 주지는 적어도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런데 아직도 교회를 보면요, 많은 목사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침묵하고 입도 뻥끗 안 해요. 일단 무식해서 모르기도 하고 안다고 해도 뭐 이런 걸 말할 그런 용기도 없고 믿음도 없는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어떤 교회를 다닐 때 그 교회가 이제 정상적인지 아닌지를 알려면은 물론 신학적이고 교리적인 문제도 중요한데 이제는 거기 그것도 함께 그 교회 목사가 정치적으로 좌파, 좌성향에 대해 이라면 거기는 교회가 아닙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목사도 역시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명확하게 차별금지법은 좌익, 좌파, 사회주의, 공산주의에게서 나온 것이다. 이것은 결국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 한 것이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목사가 그게 정상적인 목사고 그런 교회가 정상적인 진짜 교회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를 보세요. 지난 수십 년 동안 교회 안에서 공산주의, 사회주의, 좌파에 대해서 입도 뻥끗 안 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나라가 지금 망하게 되어 있고 교회가 지금 이 차별금지법 때문에 엄청난 재앙을 지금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재앙. 애굽의 재앙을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지 않도록 열심히 기도해야 되겠고, 이제라도 좀 교회 안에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부지런히 부지런히 좀 얘기해서 지금 현 이 주사파 좌익 정권, 종북 정권 정치하는 인간들이 이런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서 교회를 완전히 죽이려고 한다. 이런 걸 좀 이제 좀 공개적으로 얘기해야 돼요. 이런 걸 얘기하지 않는 교회나 목사는 그곳은 절대 이제 나가지 마시고 그런 교회는 나오는 게 좋습니다.